안녕하세요. 스마일 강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팽이 로봇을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팽이를 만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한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팽이 돌아가는 부분 있죠, 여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이제 그 2단 리벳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항상 아래쪽으로 와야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팽이가 돌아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2단 리벳이 있는 쪽이 바깥쪽으로 오도록 꼭 끼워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잊지 말고 그럼 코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은 요거를 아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손잡이를 이렇게 당겨서 보게 되면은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자, 1번 적외선 센서 값이 있을 거예요. 센서 값이 당기면은 감지되지 않았다가 놓으면은 감지되는 게 보일 거예요. 감지되지 않았다가 감지되는 거. 자, 감지가 되었을 때 얘가 돌아가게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감지가 되었을 때는 멈춰 볼게요. 자, 한번 감지됐을 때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감지됐을 때는 멈추게끔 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먼저 센서 값을 측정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센서 값 측정하는 방법은 전부 아실 거라고 믿고 바로 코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센서 값을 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무한반복을 가지고 와야 되고요. 센서가 감지되었니? 라고 물어봐야 됩니다. 만약에 1번 적외선 센서 값이 200보다 크다는 건 여러분들 앞에 물체가 감지되어 있을 때죠. 우리는 여러분 감지되어 있을 때가 아니라 감지되지 않았다면, 한 번씩 눌러졌다면, 감지되지 않았을 경우에 이제 돌아가게끔 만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감지되었을 경우에는 이제 돌아가는 걸 멈출 거기 때문에 한 번 감지됐니? 두 번 감지됐니? 라고 물어볼 거예요. 한 번 감지됐니? 두 번 감지됐니? 처럼 이렇게 1, 2 숫자를 카운트하듯이 세릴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 세리는 숫자를 기억하는 공간을 우리는 변수라고 하거든요. 자, 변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감지라는 변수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처음에 일단 감지라는 변수방에 아무것도 넣어주지 않게끔 설정을 하고요. 센서가 감지될 때마다 감지 변수에 1씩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변수값이 1이 되었다면 그때는 돌아가게 만들어야겠죠? 자, 변수값이 1이 되었다면 변수를 가지고 와서 감지된 값을 가지고 와서 숫자 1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감지가 되었다면 나는 돌아갈 거야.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중앙에 모터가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중앙이죠. 중앙. 뒤쪽 축 아닙니다. 중앙입니다. 자, 모터의 가운데 축으로 바꿔주시고요. 빨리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속도는 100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동안에 시간도 잠깐 줄까요? 네, 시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감지됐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멈춘다고 했죠. 멈추는 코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감지값이 2가 되었다면 그때는 나는 모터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정지할 거예요. 자, 정지 코드를 넣어줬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센서가 감지되었을 때 변수값이 다다다다다 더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해지고 난 다음에 더 이상 더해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우리는 더해진 값 밑에다가 1초 기다리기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감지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 감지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감지될 때마다 우리는 소리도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라는 소리를 넣어서 잘 감지되는지 확인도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코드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이제 이런 것들은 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감지되지 않았다면이네요. 자, 감지되지 않았다면으로 해야 되는데 감지되었다면으로 코드를 짜놨네요. 자, 다시 한번 코드를 다운로드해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그러면은 로봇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돌아가나요? 다시 한번. 아이고, 날아갔네요. 다시 감지되었을 때 여러분들 정지된 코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세상에나. 선생님이 이걸 안 했네요. 자, 값은 계속 감지될 때마다 더해지죠. 두 번째 감지가 되었을 때 로봇을 정지하고 난 다음에 감지값을 다시 초기화해줘야 되네요. 선생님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계속 계속 더해져서 그 다음부터 실행이 안 되네 라고 빨리 캐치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잘 돌아가지요? 다시 한번. 아이고, 코드가 날아가네요. 그 다음 감지됐을 때 잘 돌아가나요? 돌아가는 게 보이나요? 자, 그 다음 감지되면 멈추고요. 됐나요? 감지되면 돌아가고요. 감지되면 멈춥니다. 자, 여러분들도 실수 없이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